오늘 오랜만에 만난 반가운 친구들이네요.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도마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셨던 것처럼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후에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렇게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은 제자들을 찾아오셨지요. 유대인들은 무서워서 한 곳에 모여 숨어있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들을 위로해 주셨습니다. 그때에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이었던 도마는 다른 제자들과 함께 있지 않았었지요. 오늘 말씀 이십사 절에 보니까요, 요한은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라고 그의 이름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른 제자들과는 다르게 도마의 이름을 기록을 할 때에 그의 별명과 함께 기록한 것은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요한은 요한복음이 여러 곳에서 도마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요한복음 십일 장 십육 절에서는 예수님을 위해 죽어가자고 말을 하는 도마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이는 예수님을 향한 그의 마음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십사 장 일 절부터 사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처소를 예비하러 가신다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예수님께서 수난당하실 일을 비유로 말씀하신 줄을 알지 못하고 그 길을 어떻게 알겠느냐라는 어리석은 반응을 보이는 자로 기록을 하기도 했습니다. 요한이 도마의 이러한 모습들을 소개하는 것은 다분히 인간적이었던 이 도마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 어떻게 변화되어 가는지 그 도마의 변화되어 가는 과정을 보여주기 위해서 요한복음 곳곳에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도 도마와 같이 변화의 과정을 겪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요한은 도마의 별명인 디두모라는 단어도 함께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디두모라는 말은 쌍둥이 혹은 이중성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한은 이십사 절에서 도마를 아, 요한이 도마의 별명을 이처럼 기록을 한 것은 육적인 열정에 비해서 영적인 믿음이 뒷받침되지 못한 도마의 그 신앙 상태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요한은 이십사 절에서 도마를 제외한 다른 제자들이 모여 있을 때에 그 자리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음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신 이유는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용기와 확신을 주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후 도마가 제자들에게 돌아왔을 때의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자신들에게 나타나셨던 그 사실을 말해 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도마를 보십시오. 도마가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지요? 도마는 다른 제자들의 말을 믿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예수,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께서 자신들을 만나주셨다는 그 이야기를 믿지 못했어요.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내가 믿지 않겠다고 도마가 말을 합니다. 도마는 도저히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사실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이 한 번 죽으면 다시 살아날 수 없다는 그 고정관념이 도마의 머릿속을 지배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미 도마를 비롯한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다시 살리셨던 그 사건을 경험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머릿속에 자리 잡고 있던 이 고정관념을 떨쳐버릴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제자들과 마찬가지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자신의 눈으로 직접 보기 전에는 절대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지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일 절에 의하면 처음 부활의 소식을 접한 사도들도 믿지 않았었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칠 절에 의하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까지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을 정도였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했지요. 그런데 도마가 이처럼 예수님의 몸에 손가락을 넣으며 예수님의 손에 손가락을 넣어보지 않고는 도저히 믿을 수가 없다고 말한 것은 동료 제자들이 한결같이 예수님의 부활 사실에 대해 똑같이 증거했기 때문에, 때문에 도마로서는 이 사실을 전면적으로 부인을 할 수도, 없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조건을 제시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다 예수님을 봤다고 하니까 도저히 나는 믿지는 못하겠지만 부정할 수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 손가락, 내 손가락을 예수님의 그 못자국 난 손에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도저히 믿을 수 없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엄밀히 따지면 이것은 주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주님께서 자신의 눈앞에도 나타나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했던 것으로 볼 수 있겠지요. 또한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을 하면서 다른 복음서에서 빠뜨리고 있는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하는 도마의 이야기를 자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 실제적으로 일어났던 역사적인 사실임과 더불어서 예수님께서 영으로만 부활하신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찔리신 옆구리의 창자국과 손의 못자국을 그대로 가지고 육신도 함께 부활하셨던 것임을 역설적으로 분명하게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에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때에는 도마도 그 자리에 함께 있었죠. 예수님은 도마에게 각별한 관심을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예수님은 도마의 말을 들으셨고 그의 마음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도마는 예수님께서 계시지 않았을 때에 제자들에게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도마가 어떤 말을 했었는지 정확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도마에게 나타나시자마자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래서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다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은 언제든지 예수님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찾아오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부활을 의심하는 도마를 위해 찾아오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도마의 믿음 없음을 책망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도마가 확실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자신의 도움이 없이는 결코 소망을 가질 수 없는 죄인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고, 오늘 이 시대에도 자신을 찾는 모든 이들을 위해서 예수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들을 찾아오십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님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은 그분을 찾기만 하면 예수님께서 만나주신다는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마도 도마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고 회의적인 반응을 보였을 때에 다른 동료 사도들이나 예수님의 나타나셨던 모습을 직접 두 눈으로 목격한 다른 사람들의 이 다른 사람들은 나는 도저히 믿지 못하겠다고 했던 도마의 말에 불쾌하게 여겼을 수 있습니다. 아마도 속으로는 비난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도마를 돕기 위해서 찾아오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아무런 문제가 없을까요? 우리들도 도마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우리들도 도마처럼 난 도저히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겠습니다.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시는 말씀이, 말씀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우리의 상처를 치유하시고 우리의 약한 믿음을 견고하게 세우시기 위해서 우리들을 찾아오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의 약속을 확신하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하기만 하면, 주님, 내가 믿음을 갖지 못하겠어요. 내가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하기만 하면 예수님은 어떤 방법으로든지 우리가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만난 후에 확신을 갖게 된 도마가 이십팔 절에서 매우 중요한 고백을 하지요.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 말이 왜 중요할까요? 주님이라는 말은 다른 말로 주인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주인이라는 말은 결국 나는 당신의 종입니다 라는 말과 같은 의미지요. 여러분, 종의 인생은 주인이 결정합니다. 여러분들 옛날 사극을 본 적 있죠? 못 본 분은 없죠? 사극. 사극을 보면 주인과 종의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보면 종의 인생을 주인이 결정을 하지요. 그러므로 지금 도마는 자신의 모든 인생을 예수님께 맡기고 예수님께서 자신의 삶을 주장하시도록 전적으로 자신의 삶을 위임하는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내 인생은 주님의 것이니까 원한 대로 사용하십시오. 이것이 도마의 고백입니다. 그렇습니다. 도마는 이제 무엇이든지 주님께서 결정하시는 대로 그것을 온전히 따르고자 결심한 것입니다. 이와 같이 나의 삶을 주님께 드립니다. 이렇게 결심하는 삶, 그렇게 다짐하는 삶이 신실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영접이라는 말은 단순히 손님으로 맞아들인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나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자세는 우리가 언제든지 종의 위치에 서서 예수님을 만나고 맺어야 하는 관계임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은 언제든지 자기를 쳐서 예수님께 복종시켰는데요. 이것이 주인 되신 예수님 앞에서 취해야 할 우리의 믿음의 태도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나 자신을 볼 때에 내가 나타나서는 안 됩니다. 나는 죽고 언제든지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그리스도께서 발견이 될 때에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는 스승의 가르침을 받고 그 가르침을 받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제자입니다. 단지 함께 있었고 함께 먹고 마셨고 가르침을 받는다고 해서 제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제자란 배우는 사람, 훈련을 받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따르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도마가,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믿고 따랐던 것처럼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을 따르는 실천적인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